술집에 있을 때만 해도 건강이 괜찮아 보였는데 갑자기 이렇게 건강이 나빠져 보이지? 건강 때문에 내 작업을 완료할 수가 없다. 내 이 작업을 완료하는, 완료하도록 도와주면은 나랑 함께 갈 수 있다. 그래서 이곳을 탈출할 수 있다라는 것 같은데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이곳에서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근데 이곳에서 나가면 어디로 가? 아캄 말고 다 멸망했는데. 그나마 이곳은 우주의 일종의 다른 차원, 차원의 경계 같은 데로 오는 바람에 살아남은 거 아니야? 어떻게 우리 보고 여기서 나갈 수 있다고 하는 거냐? 인간의 한계적, 한계적인 과학의 경계를 넘어선 것을 발견할 수 있게 해주었다. 그들이 나에게 가르쳐주었다라고 하는데 그들이 우주에 대해서 뭔가를 가르쳐줬다. 그들이 누구야? 너가 어떤 커넥션을 갖고 있는 거야? 네가 말하는 커넥션이 누굴 말하는 거야? 여기서 떠날 준비가 되면은 그들을 만나게 될 거다. 그래? 그럼 내가 뭘 해야 되겠니? 아무튼 라디오 트랜스미터 컨덕터, 그 다음에 포르말린을 구해야 된다고. 아, 컨덕터는 그렇게 찾기 어렵지 않을 것이다. 그 길거리에서 팔던 애 혹시 걔랑 거래를 하거나 아니면 뭐 다른 상점에 가보면 되겠지. 트랜스미터는 리처가 아마 갖고 있을지 모르겠네. 내가 돈이 그만큼 있을지 모르겠네. <laughs> 담배가 서른일곱 개밖에 없어. 뭐지? 어? <laughs> 저거 뭐야? 저기서 이상한 불빛이 번쩍번쩍했어. 안 들어가 보기가 좀 그러네. 들어가 볼까? 뭔데 저 갑자기 저 꼭대기에서 번쩍번쩍한 거야? 어잉? 너 뭐하니? <gasps> 와우. 아, 바로 sanity lost. 공포 호러를 목격했다라면서 약간 정신에 데미지를 입었다. 되게 많이 뭐 몸에 상처를 입었구나. 이거 자기가 직접 상처를 낸 거 아니야? 뭔가 의식을 집행하다가 지금 우리를 발견한 것 같은데. 내가 너를 살려둘 위험을 감수할 이러더니 말을 멈춘다. 으악 이러네. 갑자기 고통에 빠졌나 보다. 아, 나도 같이 소리 질러자. 으악! 나도 같이 소리 질러. 어, 너를 그냥 보내줄 수 없다라고 하는 것 같다. 자기를 목격한 이상 죽여야 된다는 것 같은데 살려줄 수 없다라는 것 같다. Medicine 있으면 내가 널 도와줄 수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네. 야, 내가 너 도와줄 수 있어. 내 medicine의 전문가야. 너는 나를 도와줄 수 없어. 고통은 이제 나의 일부니까. 하지만 내가 그 눈에 보이는 감염된, 감염돼 보이는 곳에는 어쨌든 뭔가 할 수는 있는데. 어, 그래도 약간 주저하더니 허락하는 것 같다. 네 일을 하렴 닥터라고 하네. 어디 해보렴. 우리 닥터 녹녹 능력을 발휘해봐.
야, medicine <laughs> 갖고 경험치를 잠깐 얻었네. 야, 야, 어, 그래, 이거. 너 혹시, 너 혹시 크툴루 조각상에 대해서 뭐 아는 거 있니? 어, 바로 아네. 이것은 크툴루를 표현하는 거라고. 그 다음에 컬트는 grandfather라 부르나 보네. 크툴루를 할아버지라 불러? 얘는 확실히 광소, 광신도 집단의 일원 아닌가 보다. 거기서 떨어져 나왔거나. 크툴루의 영광을 실제로 본 사람도 있다라는 거 들었다. 하지만 그들을 발견했을 때 그들 대부분은 죽어 있었다. 경이에 찬 웃음을 영원히 얼굴에 띈 채 크툴루를, 크툴루를 보고 너무나 황홀한 표정을 짓고는 죽었네. 오, 이것이 크툴루야 이러면서. 이건 행복한 죽음이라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돼? 하지만 살아남은 애도 있었네. 살아남은 수련생들, acolyte. 살아남은 수도사들은 저 오직 한마디만을 외칠 뿐이었다. 오, 아름다운 파멸이여. 아름다운 파멸이여. 어쨌든 얘가 일단의 단서는 알려줬네. 야, 너 혹시 포르말린 있니? 거기서 메틸알콜을 좀 구해다 주면은 포르말린을 내가 만들어줄 수 있다. 아, 그리고 포르말린 있으면 마침내 그 죽은 태아를 잘 보존할 수 있겠군. 뭐 이런 <laughs> 얘기를 한다. <laughs> 농담이야. 와, am I? 근데 농담일까? 뭐 이러는 거 보니 <laughs> 진지한 것 같은데. 증류소, 증류기. 그건 어디 있니? 리버사이드의 동쪽에 있다. 그게 아마 그 여기 여기 장악하고 있는 갱단이 소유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This is not funny. <laughs> 아, 이건 이거는 조커가 생각나네. 함부로 웃기지 말라. 웃기지 않는다고 하지 마라. 코미디는 주관적이니까. 아, 여기가 distilli, distillery구나. 아, world map도 나름 있어? <laughs> 맨날 여기서만 벌어지는지 알았더니, 어? 외롭고 뭔가 슬퍼하는 여자를 만났다. 그녀에게 다가갈 것이냐. 아, 그래? Yes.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이, 이 아가씨는? 이렇게 허, 험난한 곳에서 혼자. 아, 무슨 미망인인가? 옷이 그렇다고 하네. 중년의 미망인처럼 보이네. 굉장히 절망에 빠진 것 같고 혼잣말을 하는 것 같은데. 아, 남편이 죽었구나. 근데 총알로 남편을 죽인 게 아니라 술을 팔았는데 술을 판 게 아니라 술에 독을 타서 남편한테 줬나 보네. 그래서 죽었나 보다. 근데 남편이 뭘 했길래. 헤롤드는 God-fearing man이었다. 신을 두려워할 줄 아는, 신을 경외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 그냥 뭐 때로 곤란을 잊기 위해 술을 마실 뿐인데 근데 지금은 죽었다. 왜 근데 남편을 죽었지? 그 증류소에서 생산하는 게 그냥 단순한 술이 아니라 뭔가 독이었나? 근데 헤롤드가 무슨 곤란을 겪고 있는 게 있었나 보지? 그걸 언급한, 언급을 했었는데.
뭔가 충격적인 경험을 했나 본데? 블랙데이 이전에. 근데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지 말라고 했지만 생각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었나 보고. 그날 이후로 술을 많이 마시기 시작했다. 아니? 여기서도 Dismal Man이 등장하네. 이 남자는 도대체 정체가 뭐야? 블랙데이 이전부터 이날이 오- 이 세상이 망할 걸 알고 있었어. 근데 은행 매니저한테만 나타난 게 아니라 시장한테도 나타났었네. 시장 앤더슨이 그날 보통 기분 상태가 아니었어. 이상한 남자가 그의 사무실에 방문한 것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었다. 검은 옷을 입은 남자. 뭔가 초대에 관련된 거였다. 초대라. 남편이 그날 이후로 정신건강이 회복되지 않았네. 수 잊지를 못하고 <laughs> 술 없이는 그거를 잊지 못했으니까. 근데 뭐 검은 옷, 검은 옷 입은 남자가 단순히 방문한 것만으로 그랬을 리는 없을 것 같은데. 하긴 그랬을 수도 있지. <laughs> 뱅크 매니저는 검은 옷 입은 남자가 그 금고를 맡긴 이후로 얘가 맛이 갔으니까. 근데 얘는 그냥 단순히 지켜본 것만으로 그렇게 됐나? 아, damn it. 젠장! 주님께서 나도 내 눈도 멀게 해주셨으면 좋았을 것을. 그래서 내가 그 저널만 읽지 않았어도 이 저주. <laughs> 아, 이 쿠툴루의 정신을 너무 잘 포착했다, 이 게임. 보지 말았어야 돼. 읽지 말았어야 되고. 근데 보고 있는 순간 다시는 그전과 같을 수가 없어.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 한번 안 순간. 그게 뭐든 뭐 그게 뭐 쿠툴루의 조각상이든 무슨 장막 너머의 비밀이든 금단의 지식 이런 것들은 인간이 추구해서는 안 될 것을 보면 안 돼. 아, 알아서도 안 되고. 근데 인간은 꼭 그걸 봐. 그걸 꼭 보고 듣 보고 엿보고. 크툴루의 부름의 주인공도 사실은 그 할아버지 그 그거지 종조부지 종조부. 종조부가 교수였고 종조부가 남긴 그 유산 박스를 정리할 때 그 자료들을 보고 그거를 그냥 불태워버렸어요. 그만인데 그놈의 호기심이 그 자료를 취합해서 단서를 갖고 추적해 나가기 시작하면서 걷잡을 수 없는 곳으로 넘어가 버린. <laughs> 아, 차라리 그 저널을 읽느니 눈이 멀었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라고 할 정도니까 이 아가씨들. 그 내가 근데 하지만 우리 닥터 닥터 녹녹은 유물주의자의 합리론자의 모든 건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두려워할 거 없어. 과학적 마인드의 소유자니까. 아 근데 <laughs> 크툴루의 부름 주인공도 과학적 마인드의 소유자이긴 해. 근데 보통 러브크래프트 주인공들의 특징이 처음에는 과학, 과학적인 정신의 소유자야. 초현실적인 거나 뭐 신비주의적인 건 거의 믿지 않는. 근데 그 합리적이고 과학주의적인 과학주의적인 정신이 뒤로 갈수록 흔들리지. 이런 이게 아닌가 이러면서. 하지만 닥터 녹녹이는 다르다. 녹녹이는 다르다. 녹녹이는.
내가 그 저널을 읽어봐도 되겠어. 그 양조장에서 증류장에서 독을 생산하는 그 문제, 그거를 해결해주면 일기장을 봐도 되겠냐라는 게 있고, 왜 당신이 우리 남편의 그 과거 문제에 그렇게 집착하는지 모르겠군요. 하지만 그 사악한 독 문제를 끝장내준다면, 그러면 약속하죠. 저널을 보여준다고 하는 것 같다. 그러면 그 문제의 증류소로 가봐야겠군. Distillery. 만만치 않아 보이는데. 어우, 애들이 꽤 숫자가 많아 보여. 쫄 거 없어. 말빨로 해결하자. 야, 얘는 너 얼굴이 좀 희한하다. 아, 얼굴이 이게 매독의 흔적인가? 아캄에서 초자연적인 기원을 갖지 않은 악마적인 감염 중에 하나네. 매독은, <laughs> 매독은 초자연적인 건 아니지. 어, 얼굴에 매독의 흔적이 있어. 세상은, 세상은 망해도 매독균은 여전히 살아남는구만. 너 사는 게 지겨워졌구나, 친구. 아무 예고도 없이 왁스페이스의 증류소를 의 모습을 드러내다니. 네가 배짱이 있는 건 인정하지. 하지만 그거 알지? 말로 하자, 말로. <laughs> 야, 말로 하자. 나는 증류소에 들어가 봐야만 해. 아, 미안하지만 나는 근데 너를 사십오 구경 납탄으로 조져줘야겠는데. 배 구멍을, 배, 너의 배를 납으로 채워주겠다고 하네. 잠깐! 제안이 하나 있다. 네가 내 관심을 끌만한 제안이 있을까? 아, <laughs> medicine을 갖고 있으니까 매, 이 얼굴에 매독 흔적을 보고 딱 알아차린 거라. 역시 닥터 녹녹. 아, 이름 참 짓기, 닥터라고 짓기 잘했네. <laughs> 얼굴에 매독 흔적을 보고 바로 제안할 거리가 있다는 걸 알아차렸어. 이게 매독 얼마나 고통스럽겠어. 너에게 아주 흥미가 가는 <laughs> 제안이 하나 있지. 너의 얼굴을 보아하니 너 지금 매독 그 <laughs> 말기 증상인 것 같은데, 어드밴스드 케이스라고 한 거. 매독이 상당히 진행된 것 같은데, 내가 바로 닥터야. 너 그 매독 치료하지 않으면 그 네 매독균이 너의 주요 장기로 이제 전이된다. 너 네가 매독을 알아? 그리고 네가 의사야? Fucking whores did this to me. Fucking filthy fucking whore. <laughs> 그 참 번역하기 어려운 단어만 선택했네. 날 치유해줄 수 있겠니? 아, 얘 완전 구미가 당기는구만. 좀 아, 많이 아팠지 너. 아, 이거 medicine, medicine 찍어놓은 게 여기서 이렇게 도움이 될 줄이야. 싸우기 싫었는데 싸워봤자 못 이길 것 같아. 우리의 녹록이가 간다. 치료해줄게. 하지만 훨씬 나은가 보다, 그래도. <laughs> 그래, 너 나한테 빚졌지? 그러면 <laughs> 나를 증류소 안으로 들여보내주면 우리 서로 쌤쌤으로 하자. 아, 근데 뭘, 거기서 뭘 하려는 거냐. 술 증류 생산이 약간이라도 느려지면 너는 죽은 목숨일 것이다. 그건 왁스페이스의 명령이다. 근데 놀랍게도 여기서는 싸움 없이 네, 얘네들 경비 대장을, 매독을 약간의 치료를 해주는 바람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어.
아이, 뭐 벌써 피로해졌어. 닥터 녹노. <laughs> 근데 현실에 내가 좀 필요하네. 이거 여기를 일일이 싸워서 들어오려고 했으면 이거 <laughs> 못 들어오겠는데? 너무 많아. 나의 수준으로는. 술주정뱅이구만, 술주정뱅이야. 나는 메탈 알코올이 좀 필요해서 왔는데 여기가 무슨 <laughs> 뭐 아캄 뭐 자선단체라고 되는 줄 아니? 그래서 그 진짜 나한테 원하는 게 뭐예요? 저 바깥에 애들 다 제거해달라고? 죽여달라는 건가? 아, 모두를 죽여달라? 얘, 얘를 하여튼 일시키는 저 바깥에 갱들을 다 죽여달라는 것 같은데 그걸 어떻게 다 죽여? 그 한둘도 아니고 그냥 메탈 알코올 하나를 주, 주는 대가로 사람을 다 죽이라고 해? 그건 <laughs> 야, 그건 미친 대가가 너무 크잖아. 나는 파이터가 아니야. 그러니까 너는 약간 약골 겁쟁이 타입이로구나. 하지만 걱정 마라 친구. 거기에 대해서도 내가 답을 갖고 있다. 아하, 밀주 배럴이 있는데 그거 봤지? 그 문 근처에 있던 거. 그 배럴에다가 이것을 붓고 어른들 몇몇을 죽일 만큼의 독이다. 이 독을 타서 얘네들을 얘네들을 정면 승부로 하는 게 아니라 술에 독을 타서 얘네 갱단들을 없애버리는 방법인 것 같은데 이게. 아, 바로 하나 크래프팅이 되네. 여기가 얘네들이 술을 마시는 밀주를 보관해둔 통인 것 같아. 여기다가 지금 만든 weakened poison을 넣고 밀주통에다가 진행한다. 하, 술을 마신다. 한잔 하는구나. 하루의 최고의 날이네. 이 느낌은 이상하군. 다 무너져 내린다. <laughs> 아, 이렇게 해결하는구나. 무력으로 해결하지 않고 도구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었네. 완벽했어. 야, 이거를 만약에 다 전투에서 이기려고 했으면 얼마나 힘들었을 거야. 그냥 독 한 방으로 다 몰살시켜버렸네. 아, 이거지. 맨날 종의 기원. <laughs> 아, 유물주의자 캐릭터는 쉴 때 이걸 읽으면 정신력을 회복하는구나. 드디어 종의 기원 말고 읽게 생겼군. 종의 기원으로 정신력을 회복한다는 게 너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 슬래지 매거진. 추잡한 매거진이어야 되는데. 추잡하긴. 섹슈얼 스토리와 그림들로 가득하다. 좋아, 이거였어. 종의 기원. 이제 종의 기원은 좀 괄시해도 되겠는데. 아, 종의 기원은 rational 캐릭터가 정신력을 회복, 회복한다 했어. 근데 우리 녹녹이는 rational 캐릭터이기도 하고 물질주의, 유물주의 캐릭터이기도 가 아니었네? 아, 유물주의자 아니었어? Rational.
리었네? 아, 녹녹아, 안 되겠다, 야. 넌 계속 종의 기원이나 읽어야겠다. 이럴 줄 알았으면 유물주의자를 고르는 건데. 너는 안타깝게도, 녹녹아, 너는 안타깝게도 이 섹슈얼 스토리로는 정신력을 회복할 수 없겠단다. 넌 앞으로 종의 기원이나 읽어라. <laughs> 이거 은근히 아주 탁월하게 해결했네. 우리 녹녹이가 사이언스 스킬이나 이런 쪽에 스킬이 없었으면, 그다음 medicine skill이나 사이언스 스킬이 없었으면 이거 굉장히 고생했겠는데? 우선 여기 <laughs> 진입하고 얘네들 상대하는 것부터가 엄청 어려웠겠는걸? 게다가 크래프팅 능력이 없었어도 힘들었을 테고, 되게 많은 우연적인 <laughs> 내가 캐릭터의 능력이... 어? 아니 부인! 우리가 문제를 해결했는데 왜 이렇게 쓰러져 있는 것이오? 너무 충격적인 장면을 봐서 정신력을 좀 잃었군. 슬퍼하는 우리 미망인의 시체를 묻어줄 것인가? 불행했던 여인이 최후의 안식에 들게 해줄 것이냐? 이거를 뭘로, 근데 삽 같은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삽은 없고 crowbar 하나 있네. 아니야, crowbar는 만드니까 될 수 있을지도 몰라. 안 되네. 아, 삽을 어디서 갖고 와야 되겠다. 어디 갖고 와서 묻어줘야겠어. 그리고 바로 그 저주받을 저널. 차라리 신이 내 눈을 앗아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만큼의 그 저널. Mayor Assistant's journal. 시장의 조수의 저널. 우리 이 여인의 남편이 갖고 있었던 저널. 그리고 그 남편은 이 저널을 본 이후로 정신을 회복하지 못했던 것 같은데. 그 음울한 남자, 검은 옷을 입은 남자가 방문했을 때 나를 기록한 일기구나. 이 사람이 시장을 왜 방문했을까? 멸망하기 전인데. 조, 시장의 조수니까 얼굴을 볼 수밖에 없었지. 문을 열어주면서. 근데 충격을 받았고. 얼굴이 없었다. 묘사할 수가 없어. 없었거나 아니면 얼굴이 하나 이상이거나 도저히 형언할 수가 없는 얼굴이었어. 기억해낼 수가 없으며 그 만남을 회상하는 것만으로도 그때의 충격이 다시 살아나는 것 같은 절망적인 느낌이 들어. 그 이 방문객이 시장과 그 시장 방에서 따로 둘만 만나기로 했는데 호기심이, 그놈의 호기심이 참을 수 없이 일었나 보구만. 내 머릿속에 경고의, 경고의 신호가 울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놈의 호기심이 치솟았다. 열쇠구멍으로 바꾸만. 그래서 이상하네. 이 신비로운 남자 진짜 희한한 남자네. 멸망하기 전에는 숫자 영이 적혀있는 금고를 뱅크 매니저에게 맡기질 않나. 시장을 찾아가서 아캄 극장에 상영되는 특별, 특별 영화에 대한 초대장을 아캄의 명사들에게 다 초대장을 보냈구나, 이 사람이.
이 신비로운 남자가. 문이 열리고 그리고 이 음울한 남자는 바로 우리 이 조수, 이 일기를 쓴 사람 옆에 와서 멈췄어. 내 심장은 가슴 튀어나올 것만 같았다. 그리고 그가 말했다. 너에게 허락되지 않는 걸 바라보았다. 리틀 맨. 너가 봐선 안 될 것을. 왜 나는 이 기억을, 내, 이 말을 내 기억 속에서 지울 수가 없는 것인가? 나는 왜 이 영혼, 내 영혼에 드, 드리운 이 그림자를 떨쳐버릴 수 없는 것인가? 너에게 허락되지 않은 걸, 너가 봐선 안 될 것을 지켜봤다, 이런 뜻이다. 너는 봐선 안 될 것을 지켜보았어. 게이지. 그놈의 호기심 때문에. 그리고 술 없이는 더, 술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몸이 되었지. 그렇게 해서 계속 술을 마시다가 멸망의 달이 닥쳐왔고 블랙데이가 닥쳐왔고 거의 독성 물질에 가까운 술까지 먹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네. 인류에게 허락되지 않은 어떤 우리 인류, 그 인류, 인류의 그 어떤 누구도 모르는 어떤 비밀을 엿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그러니까 과거, 미래, 현재의 어떤 신비로운 지식이 담긴 어떤 그런 일, 우주의 심원한 비밀이 담겨있는 기회를 엿볼 수가 있다. 라고 했을 때 과연 그걸 볼 것인가 말 것인가. 본다는 분들이 꽤 많던데. 다시는 나 자신을 돌아올 수 없을지라도 본다 와 보지 않는다. 그거 상당히 <laughs> 얼마나 갈릴까? 그거 만약 설문조사 해보면 그걸 과연 <laughs> 본다, 보지 않는다. 일단 삽을 어디서 구해오자. 어, 뭐 하고 있는 거야 얘? 얘 미친 거 아니야? 그거 우리 모두를 다 죽일 거야. 다시 쏘고 있네. 얘 피티에스디를 겪는 병사 아니야 혹시? 얼굴이 벌써 딱 맛이 갔다 얘. 미국의 군인이었나? 그냥 막 총을 난사하고 있네. 정신이 무너진 것 같은데. 이거는 미국이 아닌데 얘는 어디 다른 참전용사인가? 다른, 다른 나라에 병력을 요청한다. 병력을 요청한다. 탄약이 떨어지고 있다. 병력 증강을 요청합니다. 보이지 않는 적을 향해서 총을 쏘면서 소리치고 있네. 망상을 하고 있다. 망상을. 정신이 나가서. 처음에는 우리를 구해주러 오는 군인인 줄 알았더니 다짜고짜 총을 쏘기 시작했다고 한다. 그럼 몇 명 벌써 희생자가 있을 수도 있겠는데. 이 빌어먹을 독일놈들, 이런 말인 것 같다. 날 살아서 잡아가지 못할 거야. 미국이 옛날에 뭐 이거 아 일 차 세계대전 참전 용사인가 그러면? 이 남자의 감정적인 상황을 관찰한다. 정신에 문제가 생긴 애한테 너 지금 신경증을 겪고 있어 이러면 아무 그게 없지. 아무 치료적 효과도 없지. 스스로 뭐 깨닫게 하지 않는 한. 야, 무기를 내려놔 이등병. 이건 명령이다. 아, 얘가 그래도 군인은 군인이네. 정신이 나간 병사가 마치 조각상처럼 침묵에 빠지더니 천천히 응답했다. 거의 생명이 없는 목소리로. Sir, yes, sir. 알겠습니다. 아, medicine도 또 여기서 효과를 발휘하네. 아, 우리 녹록이 은근히 캐릭터 잘 골랐어. 웬만하면 말빨로 다 해결하는데? 난 이런 캐릭터가 좋더라. 뉴베가스에서도 스피치 백 찍은 다음에 맨날 말, 말로만 해결했는데. 처음부터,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그 몇몇 구간에서 약간 고생했지. 하도 말로만 해결하다 보니까. 존슨 주기님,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하네. Medicine으로 이 정신, 정신이 나간 병사를 관찰한다 있다. 이거 관찰해보자. 가까이 관찰한 끝에 이런 결론을 내렸다. 이 남자는 실제로 그냥 시체다. 비유적 의미가 아니라 문자 그대로 시체라는 것 같은데, 근데 알 수 없는 힘에 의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 같지? 마치 삶을 조롱하듯이, 생명을 조롱하듯이 다시 움직이고 있어. 알 수 없는 절차, 알 수 없는 힘에 의해서. Reactivity. 아, 이건 우리 녹록에게 어울리는 대사긴 하네. 그래, 뭐 인간의 몸이란 건 사실 기계에 불과하지. 그러니 인간의 몸이 기계에 불과하다면 그것을 재작동하는 방법도 어딘가 있을 것이다. 이거는 rational한, rational 캐릭터인 녹록이에게 어울리는 대사네. <laughs> 아, 이것도 재밌네. 이, 이 캐릭터도, 그때 캐릭터도 진짜 졸묘한 캐릭터 하나 만들었다. 참전 용사인데 죽었어. 분명히 죽었는데 안식에 들지 못하고 시체 상태로 살아남아서 명령을 기다리고 있는 병사라. 동료 기가 막히게 설정했네. 매력적인 동료를. 얘도 무슨 사연이 있을 것 같다. 동료를 데리고 다니다 보면은 사연이 더 드러날 것 같은데 나 아직은 모르겠어. 어떤 사연이 있는지. 뭔가 슬픈 사연이 있을 것 같아. 근데 일단 쉬어야 돼. 그리고 일단 쉬어야 되고. 이 남자? <laughs> 야, 이 멸망한 땅의 아캄 도시에도 아직도 티파티가 열리니? 티파티에 참석해주면 영광이겠다고 한다. 집에 와주면. 우리 마님, 마님의 환대는 손님들에게 긍지와 특권을 전해준다. 어, 부디 우리 마님의 티파티에 참여해서 차 한 잔을 즐기시길 바란다. 어? 야, 여기, 여기서 즉석에서 <laughs> 테이블보를 펼치더니 이게 티파티야? 나는 네 마님을 만나기 전에는 절대 이 차에 손대지 않을 거야. 깊게 한숨을 쉰다. 나의 섬세하고 나의 우아하고 영광스러운 마님께서는 꿈꾸는 남자로, 꿈꾸는 남자의 이름을 알려져 있다. 드리밍 바로니스라. 아, 드림랜드 <laughs> 얘기를 한다 또. 아, 이거 재밌네. 그 참 절묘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네. 필멸자로서의 삶을 거의 다 했구나, 이 마님이. 그리고 이미 Deathless Cities in Hidden Depths of Dreamland, 드림랜드 깊은 곳에 숨겨진 죽음이 없는 도시로 거의, 거의 항해를 하였다. 거의 도착하였다. 요약하자면 당신이, 당신 또한 꿈을 꾸지 않는 한 my lady, 우리 마님을 만날 확률은 아주 낮다라는 거다. 드림랜드에 거의 발 한 짝을 들여놨구나, 우리 마님께서는. 꿈꾸지 않는 한 만나기 어렵다는 거니까 꿈을 꿔야 된다는 것 같다, 만나려면. 러브크래프트 작품 중에서 제일 어려운, 진짜 제일 어려운 작품 중에 하나가 바로 그 미지의 카다스를 향한 몽환의 추적. 맞아. <laughs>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 모르냐, 처음 읽으면. 진짜 몽환, 작품 자체가 약간 몽환적이야. 약간 러브크래프트 약간 트랜스 상태에서 썼나? 이거 참 글을 참 잘 썼네. 자, 여러 글의 품질은 요새 본 게임 중에 진짜 최고다. 이거. 흉내낼 수 없는 퀄리티의 꿈을 볼 수 있게 해준다. 이 꿈들은, 이 꿈은, 이, 이, 이 차를 마시고 나서 꾸는 꿈은 통상적인 잠에서 경험하는 그런 얄팍한 꿈이 아니다. 아주 깊이 있고 다른 현실의 비전을 보여주는 그런 꿈인가 보네. 일부러 이런 거 훈련하는 사람도 있죠. 루시드 드림이라고 해서 자기 꿈을 통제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근데 이, 아마 근데 이 사람이 말하는 꿈은 더 깊은 단계 꿈일 거야. 얄팍한 층위가 아니라 더 깊은 층위로 들어가는 꿈. 또 다른 현실의 비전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꿈. 다른 현실을 들여다볼 수 있게 해주는 꿈. <laughs> 그냥 가는 선택지도 있어. 난 여기서 가겠어 라고 해. 근데 <laughs> 러브크래프트 작품에서 호기심에 굴복해주는 게 국룰 아니야? 근데 실제 현실이라면 이런 거 마시게 될까? 만약에 드림랜드로 들어갈 수 있는 차다. 여러분이라면 <laughs> 마시겠습니까? 실제로 제안이 마실 수 있다면? 꿈에서 돌아올지 안 돌아올지는 알 수 없어. 그건 미, 그건 미지인데 또 다른 층위의 꿈으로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과연 여러분은 마실 수 있겠습니까? 아, 소나 릴로 가는 그 불멸을 향한 여정에서 탈라리온에서 뭔가 누구에게 잡혔나? 노예가 됐나? 뭔가 누구에게 죄수가 됐나? 바로 악마와, 악마와 기적의 도시 탈라리온에서 문제가 생겼나 보네. 아, 다음번 잠에서 나 다음에 잤을 때 꿈에서 내가 딱 눈앞에 펼쳐질 장소가 바로 탈라리온이구나. 악마와 기적의 도시 탈라리온에서 이제 눈을 뜨게 됐구나. 다음에 잘 때. 그래서 얘가 일부러 차를 대접하면서 그 꿈을 통해 탈라리온 도시로 가서 자기 마님을 구해달라고 지금 하는 거구나. 간청한다. 이렇게 간청하니 나의 마님을 구해주세요. 아, 여기 널빤지가 보이는 거 보니까 여기 널빤지 밑에 아마 회중식이 있을 것 같네. 그리고 여기 매트리스에서 하룻밤을 자면 드림랜드로 가는 꿈을 꾸려놔요. 그래서 그 마담, 우리 드림랜드에 가서 그 악마의 도시에 갇혀있다는 가면 쓴 남자의 마님을 구해줘야 되는 걸까요? 과연 어떤 일이 닥칠지는 다음에 기회 되면 알아봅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모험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